누가 알겠습니까? 이거 딱 누가 여성분이 딱 탑승했어. 오빠 이거 페라리야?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페라리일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본의 차량일기의 김준수입니다. 아, 진짜 오늘 보급형 페라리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되면서 다시 머슬 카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포드 머스탱 이 점 삼 에코부스트입니다. 보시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되어서 돌아온 포드 머스탱 이 점 삼입니다. 어, 트림이 각 네 개가 있는데 이 점 삼 쿠페랑 이 점 삼 컨버터블, 그리고 마성미가 넘치는 오 점 영 지티 쿠페랑 그리고 오 점 영 지티 컨버터블 트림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시승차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삼 에코부스터이고요. 오 점 영하고 다른 점과 또 풀 체인지가 되면서 어떤 점이 달린지 저 오늘 카본 김준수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을 먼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전면부 디자인은 크게 바뀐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헤드라이트인데요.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한 발짜리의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지만 지금 풀 체인지가 되면서 이 세 발짜리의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탑재가 되면서 더욱더 강렬하고 마성미가 넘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현재는 이 점 삼 에코부스터이기 때문에 이 파워돔이 크게 올라와 있진 않아요. 에코부스터 같은 경우에 사 기통 차량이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엔진 크기가 조금 작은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한번 엔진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 점 삼 에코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기통이기 때문에 이 덮개가 안 덮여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어, 오 점 영 지티 같은 경우에는, 어, 덮개가 브이 팔 기통으로 변경이 되면서 엄청 커다랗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드 자체가 사 기통하고 팔 기통하고 차이점이라고 하면 오 점 영 같은 경우에는 브이 팔 기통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본네트가 조금 더 올라와 있고, 어, 열을 좀 빠르게 식혀주기 위해서 이 가운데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근데 현재 에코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살짝 낮고 구멍이 안 뚫려 있는 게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머슬 카의 상징을 좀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점 삼 에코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릴이 약간 조금 더 블랙 처리를 많이 해주어서 조금 더 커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부 범퍼도 강렬하게 해줌으로써 더욱 머슬 카의 상징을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점 영 같은 경우에 여기 에어덕트 쪽이 뚫려 있지만 이 점 삼은 에어덕트 쪽이 안 뚫려 있는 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측면부 디자인이 어떤 점이 변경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시죠. 측면부 디자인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는 어, 변경된 점이 크게는 없어요. 일단 변경된 점이라고 좀 말씀드리자면 이 뒤에 캐릭터 라인 쪽이 살짝 더 빵빵하게 변경이 되었고요. 어, 이게 지금 뒤태 라인을 좀 보시면 어, 독일차 중에 어떤 차량이 좀 떠올리지 않나요? 바로 엠포. 엠포의 그 쿠페 라인이 비슷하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탑승하시기에도 편하게 이 이쪽 위에 부분이 좀 많이 넓혀졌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이 바로 휠인데요. 지금 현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인치의 휠이 들어가서 더욱더 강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 점 영 지티와 이 점 삼 에코부스터랑 같은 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 캘리퍼. 지금 캘리퍼 같은 경우에는 육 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엄청 잘 잡아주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근데 오 점 영도 동일하게 육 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색깔은 약간 좀 변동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 점 영 같은 경우에는 금색깔로 칠해져 있고, 현재 이 점 삼 같은 경우에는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 차의 상징이죠. 이 호박등 역시 수출과 내부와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역시 독일 차랑 다르게 진짜 배기가 뚫려 있고요. 더블로 배기구가 뚫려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이 테일 라이트가 약간 달라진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원래 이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테일 라이트 세 줄 자체가 조금 더 튀어나왔지만 현재 차량에는 이 후면에 맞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강렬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뒤에서 봤을 때도 일자형으로 되어 있게 공학적으로 좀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정말 저도 어렸을 때 꿈이 초등학교 한 육 학년 때인가? 그때 드림 카가 머스탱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트랜스포머가 나왔을 거예요. 이 트랜스포머에 나온 차량은 범블비, 바로 쉐보레 카마로였는데 이 쉐보레 카마로는 저는 눈에 보지도 않았습니다. 왜냐면 머슬 카의 상징은 바로 포드 머스탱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무겁다. 이게 지금 이 점 삼 에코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오천구백구십만 원, 즉 한 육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수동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머슬 카의 상징은 모든 게 다 수동이라고 생각해요. 이 기어 넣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수동으로 해야지만 머슬 카의 상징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어, 개인적으로 이건 양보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시면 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많이 넓어진 것 같거든요. 제가 옛날에 아반떼를 끌었을 때는 아반떼가 이것보다 조금 더 작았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우산으로 일단은 쟀을 때 우산은 장우산 기준으로 한 다섯 개는 무조건 들어가고, 이 세로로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장우산은 안 들어갈 것 같고, 그래도 뭐 캐리어 두 개 정도는 그냥 실릴 법한 그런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을 들어가기 전에 현 차량 배기 소리도 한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배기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일단 일반 모드, 스포츠 모드, 일단 일반 모드, 일반 모드, 스포츠 모드, 트랙 모드. 네, 실내에 한번 탑승해 봤습니다. 오늘 봄이 갑자기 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더워요. 와, 갑자기 막 이 정장 입으니까 너무 땀이 납니다. 와, 일단은 배기 소리 한번 들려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일단은 배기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삼에도 동일하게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일단 맨 처음에 아무 배기 소리도 안 들어가 있는 그냥 없는 모드가 있고요. 그 두 번째 모드는 이제 일반 모드, 그냥 뭐 평상시 주행하시면서 배기 소리 살짝만 내고 싶다 하시면 일반 모드로 달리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 스포츠 모드는 들었다시피 굉장히 우렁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트랙 모드는 어, 여기서부터는 팝콘이 터집니다. 진짜 사기통이지만 지금 경쟁 상대 차량이라고 보면 벤츠 씨엘에이 이오공이 있는데요. 이오공도 이 스포츠 모드로 했을 때도 이런 소리는 안 났어요. 근데 이 점 삼 에코부스터, 바로 이 머스탱에는 에코부스터임에도 불구하고 사기통에서 나는 이런 소리가 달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일단 뭐 실내는 많이 변동이 있어요. 나 머스탱 살 거다 하는 사람들 웬만해서 봤을 때 어, 외관 진짜 예뻐, 머스탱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내가 되게 구렸던 점이 많았는데요. 지금 현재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되면서 실내가 진짜 한국 사람들에게 아주 걸맞는 실내가 되었습니다. 바로 십삼 점 이 인치의 클러스터와 십삼 점 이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변경이 되면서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엄청난 여성분들하고 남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 기어봉, 어, 이 기어봉이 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 수동 같은 느낌의 전자식 기어봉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 이 버튼을 누르고 팍 달려갈 수 있게 브레이크 밟고 당길 수 있게 설정이 되어서 정말 머슬 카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 그 공조장치가 위에 원래는 세 발짜리가 동그라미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이 동그라미를 포드에서 포기를 하였네요. 어, 저는 이 점을 정말 칭찬한다고 생각하고, 거기다 이 원래 같은 경우 독일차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통풍 시트나 이런 거 킬 때도 어, 누르고 막 하기 불편했는데, 이거는 어떤 화면에 가든 이 공조장치는 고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조랑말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사용자 정의 모드, 안 그러면 클러스터 테마, 어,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편리해요. 자기에 맞게 이제 변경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이 폭스, 이 느낌이 아날로그 느낌, 옛날에 그 주는 그 옛날 그 자동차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트랙 모드, 트랙 모드는 아시다시피 이전 세대와 비슷한 그 클러스터 모드를 보여주고 있고요. 뭐 또 스포츠 모드, 뭐 스포츠 모드가 굉장히 멋있어요. 그리고 이게 모드 변경을 할 때마다 이 나오는 쓰리디 모습이 와, 정말 멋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모드 변경을 하면서 어, 이게 모습이 다 변경이 돼요. 진짜 뭔가 튀어갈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미끄러운 길 막 이런 것도 있고, custom, strip, drag strip, 어, 연료 레벨 낮아서 안 되고요. 드래그 스트립은 뭐 갑자기 툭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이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정말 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스포츠 모드, 일반 모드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정말 포드 머스탱을 이를 갈고 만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서 변경된 점이라고 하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변경이 됐다고 하는데, 이 사이드 브레이크가 원래 수출형 같은 경우에 이 버튼식으로 나온 줄 알고 있었어요. 근데 국내에 수입이 되면서 확인해 본 결과, 이게 지금 저희가 진짜 시승차 맨 처음으로 찍는 거거든요. 근데 확인해 본 결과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되어 있어요. 이게 땡기면 따닥닥 소리가 안 나고 약간 조금 어떤 느낌이냐면 꾹 밟고 이런 느낌, 자동으로 잡힌다, 이러고 떼면 잡힌다, 이런 느낌. 이게 약간 좋을 수도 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머슬 카 같은 경우에는 드래그를 하는, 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되게 편해요. 그래서 당기는 것도 되지만 이 앞으로 당기면 뒤, 뒤에가 잡혀요. 이게 앞으로, 앞으로 누르고 말 그대로 아시죠? 드리프트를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고요. 뭐 머슬카는 알잖아요. 이 뒤에는 사람이 탈 공간이 안 되지만 타기 위해서 여기 이런 거 쪄, 제끼고 하시면 좀 편리하게 뒤에 탑승하실 수 있고요. 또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아, 근데 정말 아, 진짜 이쁘다. 나 이, 이렇게 변경이 되니까 저도 사고 싶어요. 저 빨리 돈 벌어갖고 이 점 삼이라도 사야겠어요. 머스탱 여기 딱 들어가갖고 아, 정말 좋네요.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 좋게 느낄 수 있는 스포츠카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디스플레이가 변경이 되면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경우에는 무선으로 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못 다닐 것 같아요. 이, 제가 봤을 때 이 이 열은 짐칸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각 트림별 가격부터 안내드리고, 그리고 현 차량 재고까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포드 머스탱 이 점 삼 에코부스터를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어, 현 차량 구매하시기 위해서 지금 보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 차량 각 트림별 가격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점 삼 에코부스터 쿠페 차량은 오천구백구십만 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고요. 이 점 삼 에코부스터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육천팔백만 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지티 차량이죠. 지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팔천만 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고요. 지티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팔천칠백만 원으로 측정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위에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현 차량 구매하시기 편하시게 도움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위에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현 차량 재고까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점 삼 같은 경우에는 재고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재고는 보이지 않지만 한 달 이내로 출고 도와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지 위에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포드 전시장에 와서 머스탱을 빠르게 찍어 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카본의 차량일기의 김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